롤 상식 어디까지 알고 있습니까? 방마저의 감소 비율을 계산하는 공식은 피해량의 백 플러스 X분의 백만큼의 피해를 받는다. X는 방마저, 예시로 방어력 백일 경우 이백분 백 즉 오십 퍼센트 피해를 받으니 오십 퍼센트 피해를 감소시키고 방어력 이백일 경우 삼십삼 퍼센트 피해를 받으니 육십육 퍼센트를 감소시킨다. 방마저는 늘어날수록 체력이 늘어나는 체감을 받는다. 다만 방마저는 오를수록 효율이 떨어져 보이는데 수치 퍼센트만 줄어들 뿐 방마저 효율은 항상 일정하다. 예시로 그라가스 Q 데미지는 백십, 마저 영은 백십, 마저 백은 오십오, 마저 이백은 삼십육, 마저 삼백은 이십칠 데미지를 받는 걸 볼 수 있다. 이렇게 마저 이백 이상부터 나빠지는 거로 보이는데 상대 체력이 천백이라고 가정하고 체력 영으로 만들려면 마저 영일 경우 십 대, 마저 백일 경우 이십 대, 마저 이백의 경우 삼십에서 삼십일 대, 마저 삼백의 경우 사십에서 사십일 대를 쳐야 상대방을 죽일 수 있다. 즉 방마저 백당 체력 백 퍼센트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며 효율은 일정하다.